이곳은 바깥 세상, 내가 태어난 곳이다. 가본 적은 없지만 화려한 햇살의 색들이 아름답다. 난 당신을 알지만 우린 만난 적도 없지. 난 너와 함께지만 이름조차 모르지. 이게 가능한 일일까? 나는 얼마 전 이곳에서 눈을 떴다. 이곳에 있는 거라곤 나와 이 인공지능 컴퓨터, 그리고 기분 나쁜 눅눅한 공기와 쓰레기 썩은 냄새뿐. 나는 내가 누군지도 모른다. 부모도 이름도 친구 이름도 기억나지 않는다. 내가 기억하는 것이라곤 수학 문제를 푸는 능력뿐이다. 인공지능은 이곳에 나를 가두고 자유를 조건으로 일주일의 시간 동안 모든 답이 0이 되는 제로식의 해결을 주문하였다.
24시간 안에 문제를 풀지 못하면 당신은 당신이 죽는 것을 보게 될 것입니다. 당신이 누구인지는 당신이 알 거 없습니다. 당신이 어떤 사람이었는지는 더더욱 알 것이 없지요. 아시겠습니까? 당신은 그저 제 명령에 복종하면 그걸로 된 겁니다. 당신의 모든 것은 문제를 풀면 드러나게 되어 있습니다.
이놈이 나에게 해준 말이 있다. 당신의 인생이 끝날까 두려워하지 마라. 당신의 인생이 시작도 안 했음을 두려워하라.